이거 말고 딴 거 합시다. 아, 이거 너무 야해서 이거는 해도 될지 모르겠어. 제가 이 게임 딱 사갖고 이것만 좀 하다 말았거든요. 근데 이건 너무 조금 야, 좀, 좀 너무 좀 <laughs> 야, 이거 너무 야해서 조금 아, 이거 방송해도 돼? 이거 너무 아, 아 이거 너무 아, 나 잘못 가져왔나 봐, 게임. 어, 어.
아니 이제 원초적으로 우리 어금니를 노려버리네. 고문방송을 멈춰주세요.
아, 너무 못 보겠어요. 아, 이거 너무 게임이 <laughs> 이상해. 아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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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.
연통이 꺼라.
아, 이거 방송해도 돼? 아, 이거 조금 이상해. 좀, 아, 나 못하겠어. 이건, 이건 이거대로 못하겠어.
아니 들어오자마자 이게 무슨 장면이야 연두쿤.
아, 좀 그래요. 어떻게, 이걸 이게 잡았는데 내가 막 빙글빙글 돌아.
똥겜데이라더니 야겜데이였어?
애가 빙글빙글 돌아요. 아, 왜 유스핀비야! 이거 끔찍한 거. 이게, 아, 진짜, 아, 진짜 계속 빙글빙글 도네. 저거 미쳐버리겠네.
역시 약겜 페이커.
야! 아, 잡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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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, 왜 돌리고 있어? 아, 내가, 나 안 돌렸다고. 기다려봐. 올려서, 올려서.
아니 공중파에서도 나오는 소저짜기가 어때서 무슨 생각하시는 거죠?
어머나, 씨! 진짜! 아, 나 이거 못해. 나 이거 괜히 가져와서 이런 게임인 줄 몰랐지.
야야야 너 무슨 생각하는 거냐 역시 약겜 페이커답게 그쪽으로 생각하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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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해. 이상해. 좀 이상해.
야, 야야. 일상생활 가능하냐?
아, 나 진짜 팝콘 가게 생겨서 안 되겠어, 이거. 버튼.
그냥 법규하고 정신승리합시다.
아, 어려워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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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앞으로 땡겨. 됐어. 그리고 멈추고, 돌려, 올려.
야 쟤도 너 보면서 쟤 왜케 잘해 이러고 있을걸.
<laughs> 그런 거야? 왠지 그러고 있을 것 같아. <laughs> 그래, 우리는 저 새끼 다 이럴 동안 기다려.
이거 재활훈련 시뮬레이션 게임인가요? 하하하.
아, 잠깐만. 그리고 나도 나
김도랑 똘삼이 이게 많은 거 보고 못한다고 개 욕했는데 엄청 고인 거였구나.
이러고 <laughs> 위치, 위치를 잘 맞아야 돼.
트수들도 리볼버 만져본 적 없어서 약실 어떻게 여는지 모른다.
<laughs> 내가 이겼다. 쟤, 쟤 지금 개고생하면서 하고 있-
아 답답하네.
언젠간 이거 딱 쏠 때쯤에 허무할 거야. 난 지금 정신승리하고 있다고. 아, <laughs> 이겼다. 내가 이겼다. 아, 아무튼 내가 이김. 아무튼, 아무튼 내가 이김. <laughs>
총을 애인처럼 다루라고 합니다.
아, 진짜 쏘나? 쏘는 것도 힘들 것 같은데.
연두쿠는 애인이 있어본 적이 없어서 크흑.
지금 저 녀석 시점에서 보고 싶다. 아, 쏘나?
그냥 다시 소자 치러 가자 키읔 키읔.
쏴봐, 쏴봐. 쟤 지금 얼굴 허망할 거야. 이거 넣느라 개고생.
아니 근데 상대편도 저러다가 포기하고 쌍법규하면 이 게임 안 끝나는 거야?
<laughs>
이런.
아이고, 아름다운 새끼님 마흔도에 고맙습니다. <laughs> 내가 이겼다. 아무튼 내가 이겼어. <laughs> 저 새끼 지금 개빡칠 거야. <laughs> 더 올릴까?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 잠깐만. 어! 어! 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안 맞았어. 아, 진짜 개웃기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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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배 아파. 쟤도 쌍복해.
아, 아, 나 죽을 것 같아. 배 아파. <laughs> 너도 쌍법기 하는 법이나 배워, 이놈아. 아니, 뭐야, 저 손! 야, 저 손 뭔데, 저거. 아니. <laughs> 미쳤구만. <laughs> 이거나 먹어! <laughs> 음.
인생 별거 있냐. 개똥고생해서 약실 열고 총알 넣고 장전해서 쐈는데 안 맞으면 쌍법기가 이기는데.
<laughs> 나갑시다. 나갑시다. 아.
한 손은
아.